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올해 7월 일본의 전 총리 아베 신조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목숨을 잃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하며 각계각층이 대처를 위해 신속하게 움직였었는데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멀쩡히 방송 중이던 애니메이션의 한 화가 난데없이 통째로 사라져버리는 일이 있었다고 하죠. 이유는 바로 방영 예정이었던 테펜 2화의 줄거리가 대통령을 몰래 해치는 내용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개그 애니메이션 테펜의 특성상 총리의 죽음을 희화화하는 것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어 부득이 2화의 방영을 금지시킬 수밖에 없었다는데요. 결국 이렇게 사라진 2화는 추후 DVD나 특별 방영을 통해 볼 수밖에 없다고 하죠. 그런데 이렇게 회차 하나가 방영 중단된 애니메이션과 다르게 너무나 충격적인 이유로 제작이 취소되어 버려 어떠한 방법으로도 볼 수 없게 되어버린 애니메이션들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충격적인 이유로 제작이 취소된 애니메이션 TOP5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5위 도쿄 바빌론. 카드캡터 체리의 작가인 클램프의 초기 작품 중 하나인 도쿄 바빌론은 매력적인 외모의 주인공들과 깊이 있는 스토리로 큰 인기를 끌었던 작품이죠. 이런 도쿄 바빌론이 2020년 뒤늦게나마 TV 애니메이션화가 결정되자 어느덧 중년에 접어든 도쿄 바빌론의 팬들이 이 소식에 그야말로 환호성을 질렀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런 기쁨도 잠시, 공개된 PV를 본 팬들은 크게 실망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죠. 어깨 깡패로 여성 팬들의 심금을 울렸던 남주인공의 어깨가 너무나 가녀린 모습으로 등장하는가 하면 원작의 작화와 너무나 동떨어진 모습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게 할 만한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죠. 바로 키 비주얼에 등장한 여주인공의 의상과 2019년 공개되었던 레드벨벳 예리의 의상이 너무나 똑같았던 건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남주인공의 음양사 복장마저 다른 피규어의 복장을 그대로 베꼈다는 사실까지 밝혀지며 논란은 일파만파 커졌습니다. 심지어 다른 성우를 일방적으로 괴롭힌 성우와 그 피해자를 같이 캐스팅했다는 사실까지 밝혀지며 큰 논란에 휩싸이게 된 제작사는 결국 사과 공지와 함께 도쿄 바빌론의 제작을 취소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죠. 이 애니메이션을 20년 가까이 기다린 팬들도 있었다고 하는데 제작사의 아쉬운 준비성 때문에 다시 한번 기약 없이 기다리게 된 팬들만 눈물 나겠네요. 4위 시타를 위하여. 최근 들어 신의 탑, 갓 오브 하이스쿨 등의 인기 네이버 웹툰이 애니메이션으로 속속 제작되고 있죠. 그런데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네이버 웹툰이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된다는 것은 굉장히 드문 일이었습니다. 때문에 아름다운 작화와 감동적인 스토리로 큰 인기를 끌었던 시타를 위하여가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된다는 소식과 함께 멋진 퀄리티의 PV가 공개되자 사람들의 기대가 한껏 부풀어 올랐었다고 하는데요. 이 기대감이 어찌나 대단했는지 시타를 위하여는 불과 두 달 만에 펀딩 사이트를 통해 8천만 원이라는 거금을 후원받는 데 성공하게 되죠.
그런데 이듬해 2월 선공개된 1화가 고작 4분가량에 불과한 짧은 분량인데다 TV에 비해 연출과 작화 모두 너무나 부족해 많은 사람들의 의문을 자아내게 됩니다. 더욱 황당한 것은 그 이후 시타를 위하여 애니메이션의 제작이 더 진행되지 않았다는 건데요. 그리고 결국 설마 아니겠지 하며 스스로를 위안하던 팬들에게 4개월 후 느닷없이 제작이 무기한 중지되어 버렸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전해지고 말았죠. 심지어 환불을 해주겠다고 큰소리치던 제작사는 환불은커녕 후원자들 몰래 파산 신청을 한 후 자취를 조용히 감춰버렸다고 합니다. 한참 후에서야 등장한 제작사 대표는 코로나로 인해 경기가 악화되며 불가피하게 사업을 정리할 수밖에 없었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하지만 후원자들에게 아무런 양해도 없이 멋대로 잠수를 타버린 데다가 남은 자산도 거의 없는 탓에 극히 미미한 금액밖에 환불이 되지 않아 피해를 입은 팬들의 속만 타들어갔다고 하죠. 당시 11만 5천 원을 후원했던 사람들이 수개월 뒤에야 약 5천 원 정도를 환불받았다고 하니 자신을 믿어준 후원자들에 대한 책임도 의리도 없는 행동을 보여준 셈입니다. 휴, 이렇게 양심도 책임감도 없는 감독은 다시는 이쪽 업계에서 볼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3위, 두 번째 인생은 이 세계에서. 앞서 소개해드린 두 애니메이션은 제작사의 문제로 제작이 취소되었던 케이스였죠. 두 번째 인생은 이 세계에서의 애니메이션은 원작 작가 단 한 명의 만행 때문에 제작이 취소되어 버렸다고 합니다. 바로 원작 소설의 작가 마인이 과거 SNS에 올렸던 충격적인 발언들이 뒤늦게 발견되었던 건데요. 한국을 비하하며 한국의 원숭이들은 정말 버르장머리가 없다라고 말하는가 하면 중국을 충국이라고 부르며 혐오 발언을 마구 쏟아내는 글들, 심지어 당시 전쟁의 피해자에 대한 막말도 서슴지 않았다고 하죠. 원작의 주인공부터 중일전쟁 중 3,000명을 일본도로 이겼다라는 설정을 가지고 있었다 보니 처음부터 이웃나라를 혐오하려는 의도로 만든 소설이 아니냐라는 의심까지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작가는 어떻게든 이를 수습하기 위해 부랴부랴 사과문을 SNS에 게시했지만 제대로 사과하고 싶으면 이 책을 그만 팔고 애니메이션 제작을 그만둬라 라는 차가운 반응만이 돌아왔다고 하는데요. 사태가 이렇게까지 커지자 본인들까지 똑같은 사람으로 비춰질 것이 겁이 난 애니메이션 성우들은 모두 해당 작품에서 하차하겠다는 의사를 밝혔다고 하죠. 발언의 수위가 너무나 지나쳤던 탓에 여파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일본 현지의 출판사는 사과문을 게시한 후 발행된 18권의 소설을 전부 출하 정지시켜버렸고 당연하게도 애니메이션화 역시 취소됐는데요. 과거의 업보로 모든 것을 망치고만 작가를 본 사람들은 본인 작품처럼 두 번째 인생은 이 세계로 해야겠다라며 비꼬기도 했다고 하죠. 정말 어이없게도 이 작가 예전에는 다른 작가들의 망언을 지적하는 글도 올린 적이 있었다고 하는데 남을 지적하기 전에 자신부터 되돌아봐야겠는걸요. 2위, 달려라 하니 신극장판.
옛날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었던 달려라 하니가 평창올림픽에 맞춰 새롭게 극장판이 제작된다는 소식이 전해졌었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육상 트랙이 아닌 빙상에서 펼쳐질 하니의 힘찬 질주에 많은 사람들이 두근두근 개봉을 기다렸다고 하죠. 그런데 달려라 하니의 30주년을 기념하는 이 기쁜 소식에 사람들이 환호를 보내던 것도 잠시, 방금 보셨던 포스터부터 논란에 휩싸였다고 합니다. 유명 일러스트레이터 유메이의 작품과 달려라 하니 신극장판의 포스터가 너무나도 똑같았던 건데요. 제작사 측에서는 공식 포스터가 아닌 내부적으로 만든 컨셉 자료이다 라는 해명을 내놓았지만 결과적으로 아무런 소용이 없었다고 하죠. 이 포스터 표절 논란을 본 달려라 하니의 원작자 이진주 작가는 자신의 블로그에 충격적인 글 하나를 업로드합니다. 바로 제작사와 애니메이션 관련 계약을 한 적이 없다 라는 내용의 글이었는데요. 이런 커다란 논란이 불거지게 되며 제작사는 결국 달려라 하니 신극장판의 제작을 취소하고 맙니다. 동시에 제작사 측에서는 SNS를 통해 동의를 받았으며 적법한 권리를 가지고 역할을 수행했다라고 해명했지만 이후 제작사 측도 원작자 측도 관련 글을 삭제하고 해당 사건에 대한 언급을 피하며 찜찜함만 남긴 채 유야무야 사태는 마무리되었다고 합니다. 1위 코바야시네 메이드래곤 S. 귀엽고 아기자기한 그림체를 자랑하는 코바야시네 메이드래곤은 일본 현지는 물론 전 세계에서 인기를 끈 애니메이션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해당 애니메이션의 등장인물의 이름을 따온 유명 프로게이머가 있을 정도인데요. 이런 인기에 힘입어 제작이 확정되었던 후속작 코바야시네 메이드래곤 S가 너무나 충격적인 사건으로 인해 제작이 취소되어 버렸었다고 하죠. 2019년 7월 18일 제작사인 교토 애니메이션에 침입한 한 남자가 느닷없이 휘발유를 뿌리고 불을 질러버린 겁니다. 순식간에 번져나간 불은 제작사 건물을 모두 불태워버렸고 수많은 직원들이 그만 화마에 목숨을 잃고 마는데요. 그 중에는 교토 애니메이션의 핵심 인재이자 코바야시네 메이드래곤의 감독이었던 타케모토 야스히로도 포함되어 있었죠. 여기에 작업 중이던 종이 원화들마저 모두 소실되어 버린 데다 작업에 참여할 핵심 스태프들 역시 세상을 떠나고 말며 코바야시네 메이드래곤 S의 제작이 취소되고 맙니다. 교토 애니메이션에서 근무하던 한국인 스태프 역시 전신 3도에 달하는 중상을 입을 정도였던 이 사건은 우리나라를 비롯한 전 세계에서 대서특필될 정도로 충격적인 사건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교토 애니메이션은 누구라도 포기할 법한 이러한 재난에도 결코 좌절하지 않았죠. 미리 디지털화해두었던 원화를 복구하는 데 성공한 코바야시 메이드래곤 S의 제작은 타케모토의 스승인 이시하라 타츠야가 감독을 맡게 되며 다시금 시동이 걸리게 됩니다. 새롭게 합류한 스태프와 모두가 고인들을 추모하는 마음으로 제작에 몰두한 결과 공개된 코바야시 메이드래곤 S는 전작보다 더욱 발전한 작화와 연출을 보여줄 수 있었다는데요. 제작사에서는 스태프 롤에 타케모토의 이름을 시리즈 감독으로 기재하며 고인을 기렸다고 하죠. 너무나 안타까웠던 교토 애니메이션 화재 사건, 이런 사고가 다시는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의 게임사 넥슨은 넥슨 애니메이션 프로젝트를 추진하며 그 대상으로 클로저스, 엘소드, RPL 총 3개의 게임을 선정하는데요. 그런데 성공적으로 애니메이션이 제작된 2개의 게임과 달리 RPL은 짧은 티저 영상과 주제가만이 존재한다고 하죠. 그 이유는 바로 애니메이션이 공개되기도 전에 게임이 망해버렸기 때문. 이 때문에 미리 11화의 RPL 애니메이션을 제작해두었던 제작진의 노력이 모조리 수포로 돌아가 버렸다고 합니다. 물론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것이 인생이라지만 제작이 취소되었든 제작된 애니메이션이 비공개로 남게 되었든 결국 고대하던 애니메이션을 보지 못하게 된 팬들 입장에서는 두 경우 모두 너무나 아쉬울 것만 같습니다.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